음, 송아지한테서의 에, 기생충 약은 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언제 <laughs> 놔야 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를 누구 하나 가르쳐 준 사람이 없을 거예요. 송아지, 송아지로. 여기 이제 적혀 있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, 어, 송아지 설사할 때 이 키트로 검사 이렇게 해보시면은 혹시 뭐 지알디아라든지 뭐 크립토스포리디움이라든지 뭐 이런 얘기 요새 또 들어봐서 설사도 치료가 잘 안 되고 막 그런 얘기 안 하세요? 이 그런 얘기 해요. 근데 이제, 어, 송아지가 설사하는 데는 우리가 흔히 뭐 우리 잘 아는 거는 뭐 로타 코로나 바이러스, 뭐 살모넬라, 대장균, 뭐, 어, 쭉 많이 있죠. 많은데 또 그거 위에도 어미소한테서 영향을 받아가지고 어미 젖을 통해 가지고 송아지가 젖을 먹어. 그럼 젖에 기생충 알이 젖에 있겠어요? 없어요? 있어요. 그럼 그거를 송아지가 먹어. 그럼 송아지 뱃속으로 기생충 알이 들어가면서 기생충이 <laughs> 생기겠어요? 안 생기겠어요? 그 기생충도 여러 개 있어. 뭐 쿠페리아 원충, 뭐 스트롱길루스, 뭐, 뭐 복잡해 그것도. 예. 어쨌든 뭐 이렇게 복잡한 거 다 알 필요는 없고 그걸 먹으면 또 설사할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좋은 송아지를 키우기 위해서는 질병이 없어야 된다. 기생충을 가지고 달고 살면 그 송아지가 잘 크겠어요? 안 크겠죠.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, 일단 어미소한테, 어미소 분만하기 한 십 일, 십오 일 전, 정확하게 그 날짜를 정해진 건 아니잖아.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분만 날짜가 거의 비슷하게 예, 나타나죠. 보면 이 앞에 보면 써 있을 거야. 아까 써 있는 것 같은데. 음. 이 페이지에 써 있네. 이 페이지에. 이 페이지에 어미소한테 하고 송아지한테 구충제를 투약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어미소를 분만 전 십 일에서 이십 일 사이, 분만하기 전에 뭘 해야 되느냐? 구충제를 먹이는 것도 있고 주사 놓는 것도 있고 뿌리는 것도 있고 다 돼요. 그래서 투약이라고 그랬어. 주사만 해라 그러면 주사라고 그랬을 텐데 이보맥 주사를 놔도 되고 유산 안 해요. 이버맥 주사를 놔도 되고, 또 등에 뿌려도 되고, 또 이버맥틴 펠렛이라고 먹이는 거 있죠. 펠렛으로 먹여도 되고 를 하셔야 돼. 언제? 분만하기 십 일, 이십 일 전에. 분만하기 십 일, 이십 일 전에 하는 이유는 뭐예요? 송아지 조금 이따 태어나는 송아지한테 충란이 가지가 않게 하기 위해서. 응? 충란이 가지 않게. 그 다음에 송아지는 출생 후 일 차가 십 일 됐을 때, 십 일 됐을 때 주사를 놔줘. 송아지한테. 송아지한테는 주사 놓는 게 나아. 얼마? 영 점 칠 씨씨 정도 돼. 영 점 칠 씨씨 피하 주사. 이것도 피하야. 그리고 세 달 있다가 피하 주사 놔줘. 세 달 있다가는 한 백 킬로그램 되니까 이 씨씨 정도 놔줘요. 태어나서 십 일 된 거는 한 영 점 칠 씨씨, 세 달 있다가는 이 씨씨, 둘 다 피하 주사 놓으시는 거예요. 그래야 송아지가 문제없이 잘 건강해요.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경험하셨을지도 모르는데 송아지가 봄 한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갑자기 한 두 달에서 네 달 된 송아지가 갑자기 소리를 꽥 꽥 지르면서 가보니 놀래서 가보니 금방 그랬던 것 같은데 송아지가 죽었어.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 생기라고 내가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그런 경우 있어요. 그거는 유두 분선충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심장을 타격을 하면 그게 죽어. 점점 복잡해지죠? 그래서 그런 경우를 위해서나 해서 좀 주사를 마치고 송아지한테 해야 돼요.
제가 이제 어디 강의 와서 이렇게 해서 보면 우리 사장님들 진짜 제가 존경스럽습니다. 어느 분 하나 졸리지 않고 저 눈을 보면서 이렇게 열심히 잘 듣고 있는 게 저도 어, 기분이 좋은데, 지금 정도 되면 이제 두 시간 정도 되잖아요. 더 하면 자꾸 이제 부하를 받는 것 같아요. 먼저 있는 거는 절로 또 나가고 잊어먹고 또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좀 뭐라 그럴까, 한계에 맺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제가 딱 눈빛을 보면 들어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정도까지만 하고 머리에 탁 넣으시고 달아날까봐 살살 걸어 다니시고 또 잘 적으시고 해서 하여튼 내 거로 만드시기 바랍니다. 막, 막 내 잘났다고 많은 얘기 막 해야 또 안 돼요. 자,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째, 초유에 대해서. 둘째, 뱃속의 영양에 대해서. 그런데 뱃속의 영양을 하면서 너무 농후사료를 등한시하지 말고 조사료를 너무 과하게 먹이지 말자. 그래서 우리가 농후사료하고 조사료는 보통 삼 킬로그램 기준으로 하면 볏짚은 한 두 배 정도 갈량으로 주면 된다. 세 번째가 뭐였어요? 질병. 그 질병은 설사도 있지만 호흡기도 있다. 그래서 호흡기에 대한 저거는 미리 조금 일찍 하면 좋다. 그래서 이 개월에 한번, 어, 저런 주사약 중에 하나를 택해서 놓고 한 삼 개월째 이유하기 전에 한번 놓으시는 것도 좋다. 그래야만이 우리가 호흡기를 안 가져간다. 질병이라는 게 기침만 하고, 어, 콧물 흘리고 눈물 흘리고 뭐 이런 것만 호흡기가 아니다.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유하고 나서 연변 누고 설사하는 거 그런 거 다 호흡기다. 그러면 그거 하기 전에 저런 지속성 항생제를 놓는 것이 설사를 안 하게 하고 송아지 성장을 잘하게 하고 잘 먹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. 질병이 있는 상태에서는 절대로 안 큰다. 설사하는 놈이 뭐가 크겠어? 또 설사하니 뭘 많이 줄 수 있겠어? 제가 응? 오, 육 개월 송아지 이전 송아지들은 사료를 무제한으로 주라는데 무제한으로 어떻게 주냐? 설사하는데. 그러니까 그런 질병이 없어야 잘 먹고 잘 큰다 이거죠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생충은 어미한테 분만 이십 일에 십 일 전 그 정도 먹이거나 뿌리거나 주사를 놓거나 하고, 송아지는 일 차적으로 태어나서 십 일째 세 달 정도 됐을 때 주사를 놓으셔야 된다.
그 어미한테 그러니까 구충을 해서도 또, 그 신경 쓰지 말고 송아지는 다시 놔라.
예. 예. 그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 구충을 했어도 송아지한테 예, 주사 놓고 하는 이유는 이 충란이 기생충이 있고, 우리 옛날에 국민학교 다닐 때 기생충 없앤다고 해가지고 기생충약 먹고 기생충 이런 게 나왔었잖아. 그거 갖다 줘야 됐었잖아. 그죠? 식사 전에 이런 얘기 했는데. 근데 요새는 다 녹아서 나오는데 그런 성충은 죽는데 이 충란은 약이 침투가 할 수가 없어. 장에서도 이렇게 떠다니는데 어떻게 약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송아지한테도 보강으로 주사를 놓는 게
그게 이월 때 우리 노는데 그거 너무 늦나요?
그래.
이월.
이유할 때 놔도 되는데 좀 더 정확하게 한다면 열흘째 놓는 것이 또 열흘째하고 뭐 놓는 것도 괜찮아요. 사실 그 이보맥 주사 놓는 게요. 이보맥이 그 토양균에서 이렇게 추출해 가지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음 어떤 면역력을 발휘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. 그 기생충 주사약이. 참 희한하죠?